하루에도 수천 번 우리 몸의 세포는 자라나고 사라집니다. 그러나 그 질서가 무너지는 순간 생명은 위협받습니다. 이번 주제는 유방암입니다. 유방암은 유관이나 소엽에서 생기는 악성 종양으로 초기에는 통증이나 자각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이 생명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원인은 유전적 요인입니다. 비알씨에이 일, 비알씨에이 이 유전자 변이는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유전자 검사와 정기 검진이 필수입니다. 다음은 호르몬 요인입니다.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은 생리주기를 유지하지만 과다하면 세포 성장을 촉진시켜 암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초경이 빠르거나 폐경이 늦은 여성, 호르몬 치료를 오래 받은 경우 위험이 증가합니다. 생활습관도 영향을 미칩니다. 음주, 흡연, 고지방 식단, 비만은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여 유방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화학물질 노출 또한 세포 손상을 누적시킵니다. 대표 증상은 통증 없는 단단한 유방의 덩어리입니다. 한쪽 유두에서 혈성 분비물이 나오거나 유방의 모양, 피부색 변화, 오렌지 껍질 같은 피부, 유두 함몰 등도 위험 신호입니다. 치료는 수술이 기본입니다. 국소암은 유방 보존술, 광범위암은 전절제술과 림프절 절제가 시행됩니다. 이후 방사선 치료로 잔여 세포를 제거하고 재발을 막습니다. 항암 치료는 수술 전 종양을 줄이거나 수술 후 재발을 방지하며 호르몬 요법은 에스트로겐 수용체 양성, 이알 환자에게 효과적입니다. 에이치이알이 표적 치료제는 부작용을 줄이면서 치료 효과를 높입니다. 예방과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십 세 이상 여성은 일에서 이 년마다 유방 촬영, 맘모그래피, 가족력이 있다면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매월 생리 후 자가검진으로 유방의 변화를 확인하세요. 예방의 첫걸음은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지방은 줄이고 채소, 과일, 통곡물을 늘리며 하루 삼십 분 운동으로 체중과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세요. 금연과 절주는 필수입니다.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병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